여러분 안녕하세요. 쉽게 배우는 강의 스낵 이차함수와 그래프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차함수의 식을 구하는 방법과 그래프를 그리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먼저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a가 하는 역할은 기울기이고요. a가 양수일 경우에는 아래로 볼록한 모양의 그래프가 나오고 a가 음수일 경우에는 위로 볼록한 모양의 그래프가 나오게 됩니다. 만약에 a의 절대값을 취해서 a의 숫자 크기를 구했을 때 값이 클수록 폭이 좁은 그래프가 나오고요. 값이 작을수록 큰 폭을 가지는 그래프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자면 이렇게 세 개의 그래프가 있을 때 폭이 가장 좁은 녀석이 가장 큰 숫자 값을 가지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식으로 위치하게 되겠죠. 기울기가 음수인 경우라고 하더라도 똑같이 숫자 값이 가장 큰 경우가 폭이 가장 좁은 경우, 그리고 숫자 값이 가장 작은 경우가 폭이 가장 넓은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이차함수 파트에서 제일 많이 보게 될 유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지금 그 식 보시는 것과 같이 y는 a의 x 마이너스 m의 전체 제곱 플러스 n 모양, 이 모양을 가장 많이 보게 되실 겁니다. 여기서 a가 하는 역할은 똑같이 기울기이고요. 그리고 m이 하는 역할은 x축 평행이동 역할을 하는데요. 주의하실 점은 m은 부호를 반대로 쓰신다 라는 걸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n은 y축 평행이동을 담당하게 됩니다. 따라서 m, n이라는 좌표는요, 꼭지점의 좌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평행이동을 하기 전에 y는 에이엑스 제곱이다 라는 그래프는 원점이 꼭지점이었던 그래프입니다. 근데 이거를 m과 n만큼 x축 y축으로 이동해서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y는 a의 x 마이너스 m의 전체 제곱 플러스 n이다 라는 그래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나와 있는 완전제곱식 꼴이 아닌 경우에는요, 저희가 완전제곱식 형태로 만들어주는 일을 하셔야 되는데요. 먼저 완전제곱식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최고차항인 a로 묶어주시고요. a로 묶었을 때 이 부분을 저희가 그 근의 공식 구하는 것처럼 완전제곱식을 만들어서 계산을 하시면은 그림과 같이 이런 식의 모양이 나오게 되는데, 이 식을 보셨을 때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거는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그리고 사에이분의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런 모양의 꼭지점을 가지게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축은 당연히 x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y절편은 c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포인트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차함수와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먼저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에서 a는 기울기 역할을 하고 a가 양수이냐 음수이냐에 따라서 위로 볼록이냐 아래로 볼록이냐가 결정이 되겠죠. 당연히 절대값 a의 값이 클수록 그래프의 폭이 좁고 작을수록 폭이 넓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y는 a의 x-m의 전체 제곱 플러스 m 모양의 경우에는 m, n이 꼭지점을 말하게 되고요. m은 x축 평행이동, n은 y축 평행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완전제곱식으로 안 나와 있을 경우에는 저희가 완전제곱식으로 바꿔주는 일을 통해서 꼭지점을 구하고 평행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배운 이차함수 부분은요, 뒤에서 배우게 될 최대 최소 부분에서도 확실하게 많이 쓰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연습하셔서 나중에 문제 풀 때 지장이 없게끔 대처하셨으면 좋겠습니다.